안녕하세요. js리무진 모델 서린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오월의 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작년 십일월에 출시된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많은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는 가운데 이 특장 차량으로서의 카니발 하이리무진의 인기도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신상에 신상을 더한 js리무진의 프로 사 점 영 모델을 소개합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 이젠 더 이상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나만의 프로페셔널한 공간, 바로 js리무진의 프로 사 점 영 모델입니다. 그런 말이 있죠? 꾸안꾸. 저희 js리무진의 라인업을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루프가 설치된 걸 제외하고서는 특장 차량임을 알 수 없을 정도로 깔끔한 디자인과 컬러를 선호해 왔습니다. 저희 js리무진의 방향성도 그렇고 우리 고객님들의 니즈도 그러했기 때문인데요. 이제는 우리 고객님들도 다양한 컬러를 선호하시고 나만의 차량, 나만의 공간을 선호하시기 때문에 저희도 더욱더 다양한 컬러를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냥 컬러만 바꿀 수는 없겠죠. 더 나은 내부, 더 나은 기술, 그리고 더 나은 디자인까지 새롭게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js리무진의 기술력을 하나하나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리가 바뀌었죠? 제가 지금 앉아있는 프로 삼 점 영 차량의 내부도 오늘은 비교하면서 우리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하이루프 시스템은요, 스틸 구조 방식으로 설계 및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내구성과 안전성, 그리고 무게, 또 거기다 정밀한 마감 품질에 있어서는 기존 제품들과는 차별화된 수준을 자랑합니다. 이 기술은 국내 특장차 업계 최초로 정식 특허를 획득함으로써 그 독창성과 기술력을 공인받았습니다. 많은 연구진들의 연구 개발과 수많은 테스트를 거쳐 완성된 결과물이죠. 무엇보다 차량에서 가장 중요한 건 안전성이겠죠? 우선 지금 제가 앉아있는 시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저희 에이원 차량만큼이나 굉장히 넓게 만들어져 있어요. 마감 재질이나 시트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확실히 착좌감이 남다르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차량을 활용해서 이동 시에는 가장 중요한 게 첫 번째가 안전이죠. 보통은 안전벨트가 모든 차량 내부에 이쪽에 위치하고 있죠. 근데 저희 js리무진 차량은 또 이렇게 시트에 이렇게 함께 있어서 굉장히 더욱더 안전하게 이렇게 시트를 이동하더라도 조임 없이 편안하게 더욱더 안전하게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의자를 움직이실 때 보면 저희가 물리적으로도 이-, 눌러서 이동할 수 있는 버튼도 있지만 이렇게 편안하게 원터치로 컨트롤할 수 있는 원터치 컨트롤러가 이렇게 슬라이딩 되어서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는 물리적으로도 활용이 가능하시고 이걸로 움직일 수 있는 모든 기능이 요 안에도 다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올려서 모든 걸 조절해 주시고 다시 원터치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 원터치 컨트롤러는 시간이 지나면 자동적으로 내려갑니다. 자, 그리고요, 이 차량 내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또 저희 JS 리무진만의 로고가 곳곳에 이렇게 굉장히 고급지게 자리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제 발밑으로 보시면 또 은은하게 조명이 또 나오고 있거든요. 아마 제 생각에는 어, 스케줄을 끝나시고 또 하루 업무를 마치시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조금 더 아늑하게 퇴근길을 함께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차량 내부에 티비도 설치되어 있는데요. 또 지방을 간다거나 좀 장거리 이동 시에는 넷플릭스도 보기도 합니다. 음, 요번에는 제가 그 폭삭 확시 아저씨를 이 차 안에서 이 티비와 함께 했는데 아마 JS 리무진과 거의 뭐 정주행을 같이 했다고 봐도 예, 될 것 같습니다. 엄청 아늑하게 편안하게 일과 취미와 또 여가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핸드폰 충전이요. 저는 스케줄 다닐 때 번거롭게 줄 찾고 또 무겁게 충전기 가지고 다니고 이게 제일 힘들었거든요. 근데 JS 리무진과 함께라면 무선 충전이 편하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동 시에 편하게 충전하고 또 연락이 오면 편하게 받고 이렇게 좀 아늑하고 편리하게 공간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프리미엄 라운지 또는 나만의 사무실처럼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저는 다시 이동해서 다른 차량의 내부에 앉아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이 로고 크리스탈 부터가 조금은 아담해졌죠. 저희 프로 사 점 영 모델과 또 비교해서 보여드릴 프로 삼 점 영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동일하게요. 어, 벨트는 이쪽에 위치해 있지 않고 의자에 완벽하게 붙어서 이렇게 안전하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프로 사 점 영 모델과는 다르게 또 직관적으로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적습니다. 시트 크기도 보시면은 프로 사 점 영보다는 조금 더 아담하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는데요. 아담하다고 해도 이 안전성과 넓은 공간감은 저희 JS 리무진에서 다 지켜주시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네, 저는 또 자리를 이동했습니다. 오늘 정말 다양한 시트 컬러를 우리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차량도 프로 삼 점 영 차량입니다. 차량 내부는 컬러만 다를 뿐이지 지금 소개시켜 드렸던 차량과 삼 점 영 모든 디자인은 동일합니다. 기능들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제가 프로 사 점 영, 프로 삼 점 영 기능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능은 설명을 안 드렸더라고요. 저는 마사지 기능을 제일 좋아합니다. 그래서 장거리 이동 시에는 정말 이 마사지를 하면서 받으면서 가면 정말 아늑하고 편안하게 그 좀 지루한 시간들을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가격에 대한 설명을 드릴 텐데요. 특장가 가격으로만 말씀드리자면 프로 사 점 영의 가격은요, 삼천만 원대 중반입니다. 그리고 프로 삼 점 영은 이천만 원대 중후반의 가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프로 사 점 영 그리고 프로 삼 점 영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찾아오셔서 내부 크기나 기능 옵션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의 니즈에 맞게 또 다양한 옵션들을 맞춰서 선택해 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가격도 제일 중요하겠죠? 이 차량을 실제로 구매하신 저희 실제 고객님들의 사례를 하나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저희 영업사원분의 제보입니다. 한 대표님께서 차량을 구매하시고 정말 잘 활용하고 계시다는 이야기와 함께 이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아, 이 차가 내 전용 이동 오피스다. 자, 여러분, 이 차가 나한테 맞을까? 나에게 필요할까? 고민되시죠? 지금 이 영상을 함께 보시면서 떠오르는 라이프 스타일이 있으시다면 그게 바로 지금 프로 사 점 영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네, 오늘은요, 신상 카니발, 신상 컬러 및 시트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저희 JS 리무진에서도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프리미엄의 본질은 디자인과 스펙이 아니라 여러분의 일상을 바꾸는 경험입니다. 오늘 JS 리무진에서 소개해드렸던 프로 삼 점 영과 사 점 영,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일 먼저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JS리무진 모델 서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